안녕하세요. 고모키친입니다. 오늘은 겨울이 제철인 배추과에 속하는 콜라비로 맛있는 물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는 보라색 껍질을 잘 이용해서 보기도 좋고 영양도 잡은 콜라비 물김치 만들겠습니다. 깨끗하게 닦은 콜라비 보라색 껍질을 얇게 한 겹 벗겨냅니다. 두껍게 벗기지 않고 얇게 한 겹 벗깁니다. 이렇게 모아진 껍질은 따로 두겠습니다. 가운데 단단한 심을 옆으로 피해서 반 갈라주세요. 위아래 오목한 곳을 칼로 베어냅니다. 필러로 질긴 속껍질을 벗겨냅니다. 속껍질이 질긴 식감이 안 좋아서 저는 깨끗하게 벗깁니다. 껍질 벗긴 콜라비를 7~8mm 두께로 썰어주세요. 수저에 담길 정도의 길이로 일정한 모양으로 썹니다. 썰은 콜라비에 꽃소금 1큰술, 멸치액젓 1큰술 넣어주세요. 위아래로 뒤적여 고르게 섞어서 절여둡니다. 생수 800ml에 다시마 20g을 넣어서 육수를 만듭니다. 끓어오르면 바로 불을 끄고 그대로 식힙니다. 콜라비 연한 잎이 몇 개 붙어 있어서 버리지 않고 썰어서 준비합니다. 쪽파 한 줌도 2.5cm 길이 정도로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반 갈라 씨를 빼고 쪽파와 같은 길이로 잘라서 채를 썰어줍니다. 물김치 국물에 들어갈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사과는 씨를 빼고 껍질채로 갈기 좋게 적당하게 자릅니다. 양파 반 개도 적당하게 잘라 넣습니다. 청양고추 3개도 썰어 넣으세요. 생강 1큰술, 마늘 2큰술 넣어서 갈아줍니다. 짤주머니에 담아 놓습니다. 자, 나머지 양파 반 개와 배 반 개를 썰어 넣고 꽃소금 2큰술, 매실액 1큰술 넣어서 갈아줍니다.
짤주머니에 같이 담아 놓습니다. 콜라비 보라색 껍질을 작은 주머니에 담아 입구를 묶어서 준비합니다. 김치 국물을 만들 큰 양푼에 식은 다시마 육수를 부어주세요. 짤주머니에 넣은 재료를 주무르면서 짭니다. 콜라비는 저칼로리 식품이면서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체중 감량 시 도움을 주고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증진에 좋고 혈압 조절과 암 예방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생수 2리터를 부어주세요. 소금과 멸치액젓에 절여놓은 콜라비를 모두 부어주세요. 썰어놓은 다른 재료들도 모두 넣습니다. 간을 볼게요. 조금 싱거운 듯해서 꽃소금 1큰술 더 넣었습니다. 간은 조금씩 가감하세요. 김치통에 껍질 담은 망을 놓고 간 맞춘 김치를 담습니다. 이렇게 담아 놓으면 껍질에서 서서히 색이 나와서 예쁜 진달래색 같은 물김치가 됩니다. 실온에서 2, 3일 익혀서 김치냉장고에 넣으세요. 동치미처럼 시원한 국물 맛에 달큰하고 아삭한 식감의 콜라비 물김치 만들기도 쉬우니까 맛있게 만드세요. 냉장고에 두고 먹다 보면 국물이 예쁘게 변해 있어요. 과하지 않게 고급진 색이 참 곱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